7월 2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5장 1절부터 10절 말씀으로 신앙의 증거라고 하는 제의 말씀드립니다. 자신을 변호할 수 있는 길은 증거를 보여줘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도 자신이 그리스도인임을 변증하는 데에는 믿음에 근거한 행함의 증거가 따라야 됩니다. 마하트마 간디가 이런 말을 했지요. 그는 그리스도인은 아니었지만 이 세상에는 7가지의 죄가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하나는 도덕 없는 경제, 두 번째는 노동 없는 부, 세 번째는 철학 없는 정치, 네 번째는 인격 없는 교육, 다섯 번째는 인간성 없는 과학, 여섯 번째는 윤리 없는 쾌락, 그리고 일곱 번째 마지막으로는 헌신이 없는 종교라고 했습니다. 참 생각할 바가 있습니다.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는 이 시대의 천덕꾸러기 종교로 전락하게 된 것은 우리의 헌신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행함이 없는 경건의 껍데기만 뒤집어 쓰고 있는 셈이죠. 디모데후서 3장 5절에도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고 말씀합니다. 그 경건의 능력은 어떻게 증거가 되는 것일까요? 바로 헌신입니다. 야고보 1장 21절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라고 말씀하는데, 나를 드리는 헌신 없이 어떻게 다른 이들을 섬길 수 있겠습니까? 헌신 없는 경건은 그래서 헛것이라는 거지요. 헌신이라는 것은 몸과 마음을 바쳐 있는 힘을 다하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헌신과 충성은 동심이거나 또는 동일선상에 있는 품성입니다. 헌신 없는 충성 없고 충성심 없는 헌신은 없는 거지요. 주님께서도 헌신하는 충성된 종을 그래서 기뻐 받으시는 겁니다. 잠언 25장 13절에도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하게 한다고 말씀합니다. 충성된 이의 증거는 바로 헌신으로 확인되는 겁니다. 순교도 헌신에 속하는 행함입니다. 목숨까지 드리는 헌신이지요. 섬김도 헌신 없이는 성립될 수가 없습니다. 다른 이를 섬기는데 몸과 마음을 들이지 않으면서 말로만 끝나고 말 일 아닙니까? 마태복음 24장 45절 이하에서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사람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눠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올 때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걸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주의 이름으로 행하는 모든 일에 헌신한다면 금방 그리스도인의 명성을 회복할 수 있을 겁니다. 무슨 일이든 헌신하는 마음으로 행하는 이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에 우리 주님과 섬겨야 할 이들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바로 우리의 헌신적인 몸과 마음을 주를 위해 다 드리는 삶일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가복음 22장 21절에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주님께서도 밤낮으로 헌신하여 만인을 섬겨주셨던 겁니다. 마태복음 8장 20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에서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고라고까지 말씀하실 정도였습니다. 헌신적인 섬김이 없이 어찌 우리가 인생의 설득력을 갖겠습니까? 사사기 5장 2절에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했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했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고 말씀합니다. 야고보 2장 26절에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행함은 헌신이 없이는 증명될 수 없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실행하는 모든 일에 헌신함으로, 헌신적인 그런 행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